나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너무나 당혹스럽고 막 분노가 올라오는 거야. 이 아들이 나를 가지고 놀았나?
수행원들을 통해서 들려온 소문으로는 해외 여러 나라들에서 반가워하지 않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차피 유치 못할 텐데 우리나라에 와서 만날 필요 없다라는.
만나보면 다 알잖아요. 우리도 선수들인데 손 딱 잡고 이야기가 밥 한 끼 딱 먹으면 아, 저 사람이 마음이 왔다 안 왔다.
그러니까, 맞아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정치인 출신의 시장인데 그게 안 됐다는 것 자체가 무능력하다.
박 시장님은 1년 반을 해외에 거의 계셨잖아요. 유치하신다고. 산업은행 나몰라라, 에어부산 두루뭉술,
그 센터 미단지만 하더라도 요 논리 똑같아요. 거의 다 되는 듯이 이야기해요. 내가 이상한 사람 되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믿고 믿고 이런 패턴이에요.
강남 스타일.
그래.
전 이 PT조차도 수도권 일극주의자들의 전형적인 이 마인드가 딱 박혀있는 무의식 중에 대한민국의 중심은 서울이고 부산은 서울의 그냥 자식도시?
그렇지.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쌤TV 부산 바까야 바뀐다의 김덕입니다. 보통 제가 이렇게 오픈 멘트를 할 때 가능하면 좀 희망적인 멘트를 하고 가능하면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오늘은 도저히 참 그게 쉽지가 않네요. 부산의 운명을 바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저번 주에 발표가 났죠. 저번 주에 났는데 2030 엑스포가 이게 그냥 넘어갈 문제는 아니고 여기에 대한 분석들, 특히나 부산에 대한 분석들. 자, 오늘 그 얘기를 좀 쭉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년 동안 부산 시민을 속인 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들에 대한 우리 당에서도 강력한 촉구를 하고 부산 시민들을 좀 우롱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그날 늦게까지 새벽까지 밤 10시부터 그것도 새벽 1시 반까지 현장에 있었는데 그걸 깜짝 놀랐어요. 나는 2차전에 올라가면은 2차전에서 뭐 어떻게 차이로 뭐 졌지만 잘 싸웠다. 그거로 가는 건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 잘하면 역전시킬 수 있다 그렇게 믿고 있다가 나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너무나 당혹스럽고 어떻게 보면 막 분노가 올라오는 거야. 이 아들이 나를 가지고 놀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부분들이 나는 언론에서 정확히 지적을 하고 또 책임자에 대한 문책까지도 나는 해야 된다 생각해. 그 너무 조용한 것에 대해서 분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불나게 한 2030 엑스포 유치 실패. 저는 박형준 시장님께서 과연 1년 반 동안 외유를 줄기차게 다니시면서 어떠한 유치 전략을 쓰셨는지 의문스럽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했다 손치더라도 만약 이렇게 100여 표 가까이 나는 차이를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시민들에게 2차전까지 갈 거라고 거짓말을 한 것인지, 거짓말이 아니라면 그 정도로 정보력이 부족했던 것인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경부터 시청 내에서 도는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외유를 나가시면 보통 수행원들이 있으시잖아요. 수행원들을 통해서 들려온 소문으로는 이미 그 당시에도 해외 여러 나라들에서 반가워하지 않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어차피 유치 못할 텐데 우리나라에 와서 만날 필요 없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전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정확하게 진단을 해서 그 진단에 따라서 이렇게 방향을 잡아서 유치를 하든 아니면 유치 전략을 차라리 35년으로 했든 이런 유치 전략을 써야지, 지금 실패하고 나서 고작 한다는 말이 재도전하겠다.
그렇지, 맞아요.
거기에 더해서 뭐 이성곤 부시장이 그러셨더라고요. 정부에서 재도전을 하면 부산시도 거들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그건 이미 이전에 판단을 했어야 됩니다.
일단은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와, 우리나라 국정원 이 정도밖에 정보력이 안 되나. 와, 그러면 이게 과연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휴전선을 딱 두고 정보력 싸움인데, 이거 만약 이런 정보력으로 국정원이나 외교부가 움직이면 한순간에 그냥 이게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이런 정보력으로 그게 가능할까? 그 2030 관련해 가지고 많은 뭐 이렇게 시 관계자분들 이런 그분들하고 이제 우리 토론도 많이 하고 했는데, 우리는 그 긴가민가 했는데 다 뭐라 그랬냐면 기본적으로 지금 80표 이상은 깔고 간다 그랬어요. 그런 얘기 다 많이 들으셨죠?
언론에서 되게 많이 다뤘죠.
그러니까 근데 언론에서도 그걸 쓸 때도 항상 의구심은 있었어요. 다 이게 받아 쓰는 거잖아. 부산시에서 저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니 부산일보하고 KNN하고 국제신문이 사실은 애매해요. 그리고 워딩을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석패라는 얘기를 썼어요. 석패라는 거는 간단간단하게 졌을 때 석패라고 하는 거지.
그렇지.
막 그 기자가 나는 깜짝 놀랐는데 석패라는 얘기를 그렇게, 그게 석패인가? 박형준 시장은 어떤 말을 믿고 했을까요? 한번 우리 추정을 한번.
자기 스스로의 근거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했는데 그 누군가가 정부기관에 대한 그 믿음이 너무 강하고 그 나는 참 이해가 안 가는 것이 만나보면 또 알잖아요.
정보기관이 있겠죠.
우리도 선수들인데 손 딱 잡고 이야기가 밥 한 끼 딱 먹으면 아, 저 사람이 마음이 왔다 안 왔다.
그러니까, 알잖아요.
그 다음에 그 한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줬을 때 받을 때 국가적인 이익을 주고받는 거 거래잖아요. 이거 전부 다 거래거든요. 국가 간의 국격에 대한 교환인데 그럼 주고받고 하는 그 거래가 완벽해야 되는데 딱 판단을 쓸 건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정치인 출신의 시장인데 그게 안 됐다는 것 자체가 나는 좀 굉장히 무능력하다. 그 밖에 진단 내릴 거예요.
그렇죠.
무능력하고 나하고 받는 그 정보 통로가 굉장히 한 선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한 선.
그래서
여러 선을 우리도 봐고 저 외국의 평가 기준이라든지 외국의 정보기관이라든지 외국의 기업이라든지 그런 거 다 목적으로 종합해가지고 아닌다는 표를 해야 되는데.
총괄 본부장 그래서 이게 총괄했던 본부장이 그 부산 MBC와 이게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뭐라 하냐면 열심히 했는데 이럴 줄 몰랐다는 얘기를 계속 반복을 해요. 아니 도대체 그게 총괄 본부장이 1년 이상을 그렇게 박형준 시장과 계속 그렇게 외유를 나갔던, 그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도 사업을 하다 보면 손만 잡고 이야기해보면 아 이건 안 되겠다. 야 다음에 해야 되겠다.
그렇지.
그냥 다음에 한다고 생각하고 대신 관계는 잘해놓자.
그렇지.
우리 박형준 시장의 문제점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 지금 정부가 외교력도 부재이고요. 특히 정보력, 국정원 문제 한 달 정도 전이었죠.
그렇지.
국정원장과 제1차장을 한 번에 사임시켰잖아요. 그러면서 국정원장 공석을 떠나서 과연 그 조직이 제대로 된 정보를 수집하고 있는지 그게 되게 우려스럽습니다. 그리고 박진 외교부 장관이었죠. 그 당시에. 어떻게 외교를 진행하고 있었길래 우리 박형준 시장도 몰랐고 윤석열 대통령도 사과할 정도로 몰랐다라는 거는 심각한 대한민국의 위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박 시장님은 1년 반을 해외에 거의 계셨잖아요. 유치하신다고.
그렇지.
산업은행 나 몰라라, 에어부산 두루뭉술 그러시면서 유치 다니신 거는 그건 심각한 문제고 스스로가 깊이 반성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산 시민들이 35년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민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부탁인데 시장님 나서지 말래. <laughs> 그 정보력과 부시장 시장만 제발 나서지 마라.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한답니다. 부산 시민들이 할 테니 그런 정보력과 그런 외교력과 그런 시정의 운영 방법으로 뭐 맞잖아요. 그 1년 반 동안 그렇게 나갔는데 그거는 정무 감각이라도 그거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번에도 우리가 여러 번 다뤘던 내용들이 2040 때문에 양보한 민생 현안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시장이 직접 민생의 현장에 가서 만나야 될 사람 만남으로 해가 해결될 일들이 많았는데 그걸 저걸로 양보를 했는 시간적인 내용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그 센텀 2단지만 하더라도 풍산금속이 빨리 그 기장으로 가든지 빨리 이주를 해야 이쪽에 실질적인 진도가 나는데 요번에 안 만났어요. 부산시장을 만나고 싶다 만났는데 부산시장을 못 만나고 경기부시장 만났어요. 11월 달에. 만나 하는 말이 요 논리 똑같아요. 열심히 하고 있고 풍산이 곧 갈 거다. 거의 다 되는 뜻이야 이거. 내가 이상한 사람 되고 이때까지 몰랐나 그 정보를. 이런 식으로 하다가 믿고 믿고 이런 패턴에 그대로 가다 보니까 그걸 4년 동안 한 걸 어떻게 내가 알 수 있느냐. 내가 할 때는 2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했는데 그 뒤에 이어나는 게 없다. 그게 좀 설명해달라 했더만 거의 다 됐습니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똑같은 패턴 아닙니까?
제일 큰 게 뭔지 아세요? 부산 시민 좌절감이에요. 그러니까 질 수 있어요.
아, 그렇지.
안 될 수 있어요. 안 될 수 있고 될 수 있고 아 아깝다.
맞아요.
우리 그게 아니라 그 정도 표 차이면 그냥 좌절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냥 아니야만 못하다 그러잖아.
아예 안 했어야 될 걸.
안 했어야 되는 거고, 예, 그냥 그렇게.
말씀대로 다음 기회로 차라리 툭 주고 사우디 주고 다음 우리 할 테니까 기분이 택하자 이런 전략을 갔으면은
그날 저녁에 거기 부산 시민회관에서 한 2,000여 명 모여가지고 하는데 딱 그 보셨잖아요. 그 모든 시민 딱 뭐냐면 그냥 딱 한마디였어요. 어이가 없고 좌절감을 느낀대. 좌절감이잖아요. 좌절감.
사우디가 금권 선거를 했다라는 식의 표현은 외교 결례고요.
그거 말도 안 되는.
우리 국격에 맞지 않는 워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교수가 그 자문 교수가 그 얘기를 했죠.
그리고 단장님이 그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외교의 기본이 안 돼 계신 분이 있을까라는 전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무슨 아니요, 그러면 당연히 어쨌든 경제 올림픽이랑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경제 올림픽에서 그러면 잘 사는 돈 많은 나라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내가 너희들 도와줄게 하는 거는 기본적인 상식이잖아요.
원조에 대해서.
원조에 대해서 기본적인 상식이고 그 국가들도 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조금 더 옛날에 그 상해 그저 엑스포 할 때가 그런 케이스였잖아요. 그 엄청나게 물량해서 그냥 저개발 국가들 그 1대1로 국가들이 많은 혜택을 받단 말이에요.
아프리카.
오일머니에 졌다? 그럼 몰라서 졌나?
아니 또 그 이야기 또 넣었잖아요. 이 전 정부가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방기함으로 해가지고 시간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했다라는 논리도 나오고 있거든요.
아,
저는 정말 어이가 없는 게 그 논리를 뭐 어떤 현안이 생길 때마다 전 정부 이야기, 이것까지 전 정부 이야기를 꺼내더라고. 나는 정말.
그 지금 유럽표가 실제로 아시겠지만 이거 보면은 이태리로 가지 않았고요. 다 사우디로 갔어요.
프랑스부터 사우디를 지지했어요.
프랑스부터 전부 다 미국도 다 사우디로 간 이유가 뭐냐면 잼버리였어요.
아, 맞네. 잼버리 후유증이었네요.
잼버리 하는 거 보고 왜냐면 잼버리 자체는 되게 잘 사는 그 북부 유럽이나 잘 사는 쪽에서 많은 사람들이 왔잖아요. 그걸 일일이 다 보고 하니까 저렇게 하는 나라에서 무슨 엑스포를 하겠냐. 근데 또 웃긴 건 뭐냐면 다 똑같이 얘기하잖아. 거기는 우리 편이었대잖아. 그죠?
사우디 올인 다 하고 있는데 우리는 거의 걸맞게 사왔느냐는 거예요. 그럼 이길 만한 전략적인 포인트를 가져야 되는데 전부 다 국내용이라.
그렇죠.
우리 세 명 모여가지고 아 열심히 살자, 잘 살아보자. 요것만 결의를 모은다 해가지고 상대방이 우리 입장을 지지해줄까? 이거에 대한 냉정한 객관적인 평가와 국격이 걸맞지 않게 대우를 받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는 또 그 마지막 PT에 대해서,
있다.
아, 그 얘기 많죠.
PT 동영상에 대해서 말씀들 많잖아요.
<laughs>
Your choice.
Your choice.
Only one choice.
10년도 더 지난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 노래에 이어 배우 이정재 씨 등 국내 유명인들이 차례로 부산 지지를 호소했는데 부산 엑스포의 비전을 적절히 담아내지 못했던 겁니다.
Only one choice. 부산.
뭐 전쟁에서 일어선 대한민국에다가 거기에다가 뭐 강남 스타일.
그래.
전 이 PT조차도 엑스포를 부산에 유치하는 게 아니라
그 서울에서 하는 줄 알았어요.
그렇지.
서울에서 하는 줄 알았어요.
서울에 유치한다라는 지금 수도권 일극주의자들의 전형적인 이 마인드가 딱 박혀있는 영상이라고 생각됩니다.
강남 스타일 나오죠.
이게 무의식 중에 대한민국의 중심은 서울이고 부산은 서울의 그냥 자식도시?
그렇지.
아니면 그냥 형제 도시일 뿐이지 중심이 서울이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지 않는 한 PT를 그렇게 만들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지금 나왔던 5명의 연사 중에 부산시장도 사실 서울 사람이잖아, 따지고 보면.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부산 관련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저는 추가로 남구의 공약 중에 하나를 한국 거래소 있잖아요. 부산 거래소로 바꿔야죠. 런던 거래소, 도쿄 거래소 그렇지 영국 거래소, 일본 거래소라고 하지 않잖아요. 우리도 당연히 부산에 있으면 부산 거래소로 바꿔야 됩니다.
좋네.
왜 아직까지 한국 거래소예요?
신선하다.